잠을 자는데. 뭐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예, 잘 지내고 있죠.
데이트하고 이제 여기서 훈련하죠. 배팅 치고.
예, 끝. 힘들어요. 양도 많고 양도도 세고.
대화는 어떻게 하세요?
영어, 한국어, 일본어 섞어가지고. 야구인들끼리는 조금 하는 말이 비슷비슷하니까
통하는 게 있으니까.
여기는 약간 저희는 조금 가동성 이런 훈련을 조금 더 많이 하는데 여기는 그냥 무게를 부셔요.
아, 무조건 무게. 오.
형 어디 할 거야?
상체.
상체?
같이 하자.
핏 베스트.
안녕하세요. 성? No. Hey, now we're train.
여기서 찍어도 된대요?
やれよお前。
아, 그래?
중량으로 하자.
중량으로?
時間稼ぎは。石垣が今ね、見えたもんね、今ね。
여기
ミンジャン今日おとなしいね。
진짜?
제일 장난을 많이 치는 분이
제 스토리 못 봤어요? 하지만 이케다 선수가 대학생 때 한국 왔대요. 야구하러. 그때 막 한국말 배우고 막 한국 노래 배우고 해가지고 잘 부르던데요. 아침에 만나자마자.
여기는 유튜브 찍을 때 있잖아요. 핸드폰으로 막 찍던데 저희는 이렇게 좋은 걸로 하는데 이런 건 좀 부담스러워.
여기서 새로 하는 거 있어요?
이 방법은 몰랐어요. 나 등 하나만 더 할게.
ほどほどでいけよ。
はい、
これやってみます。
いいね。お前しかおらんな。
지금 맨날 쓰고 있어요, 같이 보고서. 어떻게 했고 어땠는지 이제 저희가 이제 느낀 거를 말해주면은 전문적으로 이제 글을 잘 써주는, 글을 잘 못 쓰거든요.
응. 아,
한국에서 못 느꼈던 거를 막 여기서 다른 점을 막 느끼고 있다. 막 단기간에 성장은 솔직히 힘들고 안에서 이렇게 뭔가 정착이 되면은 성장함이 있지 않을까.
응. 나는,
얘기 막 하고 싶은데 비방용이라 못 하겠대요.
아, 진짜요?
약간 좀 말하면은 그냥 알아서 편집 다 해준다고.
막
프렌드야. 05년생 신인.
사랑해.
그럼 지금 팔로우를 다 한 거예요?
몇 명?
몇 명? 음,
토미, 저기 자키.
어.
깜짝 놀랐어요. 웨이트 하는 거 보고. 네, 많이 하고 무게도 엄청 무겁게 하고 이렇게 자전 플레이 할 때 저희는 막 야수면 야수끼리 막 번트 대고 엔드런하고 하는데 여기는 투수까지 그냥 다 진짜 피칭하고 그런 걸 하더라고요. 다 같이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고 좀 놀랬죠.
팀 스케줄에 있는 훈련은 그렇게 막 힘들게 안 하는 것 같아요. 운동 끝나고 개별 운동 시간이 있는데 이제 거기서 엄청 많이 하죠.
오,
살발.
한번 먹어볼까요?
PCA.
오. 아니, 그러니까 저 2월달에 게임 했잖아요. 그때 약간 이름은 좀 알았죠. 얼굴도 알고 조금 친해지고 제가 그 2월달에 풍고 받은 거 유튜브 한 번 더 봤거든요. 그렇게 보니까 또 새롭더라고요. 좀 가벼워 보려나. 오늘 카메라 왔으니까 제가
はい。
오늘의 보고서.
네.
배팅 치기 전에 이게 티 배팅 칠 때 뭐 루틴 이런 거를 조금 새로 정립을 한번 해보려고 이것저것 좀 해봤는데, 한 손으로 티 배팅 먼저 이렇게 시작하는 거나 걸어서 중심 이동하면서 치는 약간 이런 거, 그런 거 좀 만들었어요. 하체에 먼저 신경 쓰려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밸런스 체크, 오늘의 내 배팅 컨디션이 어떤지 이런 거 so so. 일본 선수들은 대체적으로 손잡이가 좀 다 얇고 제 거 만지고서 와 엄청 두껍다고 다 하더라고. 그리고 뭐 방망이 길이 이런 것도 보고. 방망이 하나 달라 했죠. 그래서 못 쓸걸요 방망이? 이게 보면은 한국에서 쓰려면 이 마크가 있어야 돼요.
네.
아, 근데 이제 일본은 또 NPB라고 써져 있죠. 안 될걸요 쓰면.
일단은 전 수비 좀 많이 코치님들한테 배워가지고 좀 어떤 걸 말해야 되지?
어떤 거? 어떤 피드백 받았어요?
그냥 이루수에서 병살 플레이할 때 어떻게 하면 더 편하다 섬세하게 가르쳐 주셔가지고 아무래도 여기 온 게 수비 쪽을 좀 더 보완하라고 보내신 것 같아서 더 신경 쓰고 있어요.
친한 친구 한 분 섭외.
지금 다 갔는데?
어디로?
밥 먹으러 갔어요.
밥 먹으러요? 그럼 밥 먹고 나서 얘기해.
오케이.
지금 한번 들고 가볼래요? 뭐 먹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식당입니다. 자, 일단 손 좀 씻고요.
닭갈비야, 닭갈비.
김치 닭갈비 뭐 이렇게 나오고요. 우동 一つお願いします. 바로 이렇게 삶아서 주시고요. 알아서 넣어서 먹으면 되고, 볶음밥도 있고 흰밥도 있고. 카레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짠, 짠. 이렇게 넣습니다. 카레랑 우동입니다. 야, 너 메뉴 좀 소개해줘봐.
저는 카레랑 타마타마 우동.
타마타마 우동?
네.
계란? 네, 밥 먹을게요. ごちそうさまです.
아, 오늘 아쉽게 우치. 아, 우리도 슬라이딩 많이 하는데 아쉽다.
엉.
응?
오, すごい。
야스.
Yes.
민재.
민재.
안녕.
태양.
우스.
루스.
아, 이거 알아?
아? 아.
피곤해?
진짜 피곤해.
오.
태양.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
진짜 피곤해?
진짜.
오, 진짜.
민재 태양 선수는 어떤 사람인지.
아.
全然ないそんな。
잘생겼다.
오, 태양.
진짜 잘생겼다. 젠틀맨. 젠틀맨.
야구 같이 하니까 어떤지.
야구 같이 하니까 어때?
야구 같이?
야구.
왜?
같이.
아, 야구? 야구? 같이?
등장곡은 그 가수 거를
오.
最後に来年
어? 엔제?
재밌다.
재밌다.
野球ってさっき楽しいと言ったことも
ああ、一緒にプレーできて。
そうそう。
同じ内野手で、 <laughs> まあ国は違いますけど、その言葉も通じないけど、まあ、盛り上がってできてるので面白いです。国は違いますけど。
さっき二人のレッドでなんか変わりながら出たけど、なんか顔振りした
振りやすい。かっこいいかっこいい。デザイン good。
그 디자인이 멋있다.
日本って色が限られてるんで、使える色が。あ、手袋交換もう民事から僕もらって、最後バットあげます。
마지막에 방망이 준다고.
テアンそこでいいの？
友達友達。
아.
すごい。
어. 셋 중에 누가 제일 잘생겼는지 한번.
みんな잘생겼다.
ライトライト。
태양.
一緒に野球してなんか気持ちどうかなとちょっと質問。
もういつもめっちゃ楽しい。で、ミンジェは日本語すごい上手。僕はまだ全然韓国語喋れないから、いろいろ教えてもらってます。
なんで俺たち真ん中なんだ。 찍을게요. 3, 2, 1.